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특히 전면부의 거대한 벤츠사의 로고와 커다란 본넷과 함께 이 차량의 웅장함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디젤 차량의 연비 효율성, 스포티한 성능, 거기다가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명품 SUV 차량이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 차량은요, 출고 당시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짜리 프리미엄 SUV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럭셔리 브랜드죠. 벤츠사의 쿠페형 SUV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쿠페형 SUV 하면 BMW 엑스식스가 있을 텐데요. 엑스식스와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BMW의 엑스식스가 직선적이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은 유려하면서도 중후한 무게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차량 일단 디자인부터 살짝 살펴보시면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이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특히 전면부의 거대한 벤츠사의 로고와 그릴, multi-beam 헤드라이트는 커다란 본넷과 함께 이 차량의 웅장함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후면부 또한 뚝 떨어지는 루프 라인으로 한층 더 스포티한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또한 신형 모델답게 비즈니스 클래스에 타인 듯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대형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와 실내 ambient light는 젊은 감성과 세련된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 바디의 최고급 레드 시트는 오직 이 차량만의 스포티한 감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최고급 SUV 차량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네이버에 신사중고차 입력하셔서 사이트 들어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출고 당시 일억 이천만 원짜리 명품 SUV 차량이죠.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사를 대표하는 쿠페형 SUV GLE 클래스 GLE 사백디 포매틱 쿠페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디젤 차량의 연비 효율성, 스포티한 성능, 거기다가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모든 걸 갖춘 육각형의 SUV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또 숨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바로 파워풀한 성능인데요. 내구성과 성능 좋기로 유명한 벤츠사의 아이식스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백삼십 마력의 칠십일 점 사 토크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젤 차량답게 복합 십이 킬로미터라는 연비를 뽑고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거기에 우리 가족의 안전성을 책임져 줄 풀타임 사륜구동 자동 구단 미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이어진 두 번째 장점, 바로 무게감이 느껴지는 우아한 디자인인데요. 쿠페형 SUV 하면 공격적이고 직선적이고 너무 젊은 감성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많은데요. 오늘 이 차량은 무게감이 느껴지는 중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에스유브이다운 공간성에 있는데요. 이 쿠페형 SUV 뒤쪽에 뚝 떨어진 루프라인 덕분에 공간성이 작다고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차량은요, 넓은 공간성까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기 계신처럼 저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폴딩을 미리 해놓은 모습이고요. 폴딩을 하지 않아도 육백오십오 리터, 폴딩을 했을 시 천칠백구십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한 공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즐겨하시는 여러 가지 여가활동 전부 다 가능한 차량이죠. 자, 이어지는 장점, 누가 뭐라 해도 실내 분위기와 옵션을 빠뜨리고 이 차량을 설명할 수 없겠죠. 블랙 바디에 섹시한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하고 스포티한 실내 감성을 느끼실 수 있고요. 신형 벤츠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ambient light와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는 정말 굉장히 럭셔리하면서도 젊은 감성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준비되어 있는 대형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와 around 카메라 동시에 보여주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역시 터치 패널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날 그날 내 기분이나 날씨, 듣고 있는 음악에 맞춰서 보시는 것처럼 색상을 여러 가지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항공기를 오마주한 듯한 송풍구 디자인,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지고요. 럭셔리하면서도 중후한 느낌의 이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옵션으로는 마우스 패드와 함께 주행 모드 선택 버튼, 오디오 버튼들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넓은 수납 공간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디자인 역시 신형 벤츠사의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핸즈프리 리모컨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장거리의 필수 옵션이죠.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도어 쪽으로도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벤츠를 대표한다고 봐도 되겠죠. 부메스터 오디오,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파노라마 선루프, 마지막으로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오늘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식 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입니다. 출고 이후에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식스까지 가입시켜 놓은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유일한 단점, 지금 성능지 보고 계신 것처럼 뒤쪽 트렁크만 단순 판금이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출고 당시 일억 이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요. 정말 저렴한 금액 칠천칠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